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저는 여전히 빛을 믿어요. 하지만 자신이 빛이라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믿기 어렵군요.
수호령 후퇴하라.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야말로 인류의 보물이에요.
수호령 장님!
아야, 괜찮아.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요.
가펜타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아, 펜타님 50개 감사합니다.
변해야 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중한 50개 감사합니다.
당신들을 위해 계속 강해질 거예요.
아, jungling 너무 느려.
마이안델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원을 요청한다.
익산님 방송 오랜만에 오네요.
아, 정배님, 10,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미션인가요? 조합이 왜 이러죠?
아, 지금 미션 중이에요, 미션. 이거, 이 조합으로 이기기 미션. 아, 감사합니다, 다들.
나쁜 마법은 없어요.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이죠.
마린 크레이더스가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Jungling 위주로 일단 할게요. 빠르게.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야말로 인류의 보물이에요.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후퇴하라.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요.
후퇴하라.
당신들을 위해 계속 강해질 거예요. 물은 살아있어.
즉각 세피라 지원하라.
치료를 받으세요.
버려, 버려. 버리면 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처럼 끝없이 변해야 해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와! 야야야! <gasps> 맞으니까.
물의 흐름에 몸을 맡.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은 살아있다. 나쁜 마법은 없어.
적이 사망했습니다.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이죠.
네, 이스가 스턴이야.
당신들을 위해 계속 강해질 거예요.
바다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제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은 살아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야말로 인류의 보물이에요. 당신들을 위해 계속 강해질 거예요. 저는 여전히 빛을 믿어요. 하지만 자신이 빛이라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믿기 어렵군요.
지원 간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처럼 끝없이 변해야 해요.
워리어.
아군 방어탑을 보호하라.
나쁜 마법은 없어요. 사악한 마법사만이 존재할 뿐이죠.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치료를 받으세요.
공격 지원 슬레이어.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저는 여전히 빛을 믿어요.
적이
하지만
다들 잘하네.
사망했습니다.
자신의 빛이라고 하는 사람은 더 이상 믿기 어렵군요.
좋아.
당신들을 위해 계속 강해질 거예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바다의
공격하라.
물처럼 끝없이 변해야 해. 치료를 받으세요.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킬링 머신.
헤일이 지나간 자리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거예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대대로 내려오는 마법이 없는 인류의 보물이에요. 물은 살아있. 바다의 포효를 들어라.
레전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들을 위해 계속 강해질 거예요. 물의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마법 클리도스가 마법은 괴물과 같아서 규칙, 이성, 감정으로 제어해야 해요.
공격하라.
치료를
적이 사망했습니다.
수호령 강림!
예처럼 끝없이 변해야 해요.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좋아, 다 잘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이대로만 가, 이대로만 가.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그렇지. 좋아. 무는 것도 아주 좋아. 어?
연습이 부족했던가.
저 라인, 라인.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바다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쁜 마법은 없어도 사악한 마법사만 존재할 뿐이죠.
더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Triple slay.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수호령 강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다들 잘하셨어요. 아주 좋아. 어? Good, good. 나, 딜량 봐. <laughs>